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수업 시작합니다. 요즘에 선생님 거꾸로 교육 시작하고 나서 약간 맥이 빠지기는 하는데, 여러분이 열심히만 해준다면, 적극적으로 응원해준다면 선생님은 기운을 내서 얼마든지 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고요. 오늘 수업 시작합시다. 자, 오늘은 직선의 방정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직선의 방정식. 직선은 이미 중학교 때 한번 다루었던 내용입니다. 자, 중학교 때 우리 다뤘던 기억을 한번 살려봅시다. 자, 중학교 때 다뤘던 직선의 식의 관계는 기본이 y는 ax 플러스 b꼴이었죠. 자, 그래서 좌표 평면에서의 직선은 자, 어떤 기울기를 가지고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기울기 값인 요 a와 y축과 만나는 점, 즉 y절편이죠. Y절편인 b값, 즉 요 점에 y축과 만나는 요 점의 좌표가 그대로 b가 되는 거고, 이 직선이 어느 정도 기울어졌느냐를 우리가 a 값으로 표현을 하는데, 즉 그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은 중학교 때의 내용을 보면 기울기라는 거는 변화량이죠. 직선상의 임의의 두 점을 이렇게 잡았을 때 그 두 점의 변화율, 즉 밑에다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x축으로 변화율과 y축으로의 변화율이죠. 이 변화율의 비를 가지고 우리가 기울기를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기울기라는, 직선에서 기울기라는 거의 정의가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두 점을 뭐라고 해볼까? 예를 들어 뭐 0,3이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한 점의 좌표가 여기를 뭐로, 어떻게 해볼까? 뭐 3,5야. 그럴 때 이 두 점의 변화량, 기울기라는 건 얼마냐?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니까, 자, 요 점 x끼리 뺀 거 3에서 0을 뺀 거 분의 y는 그때 5에서 3까지죠. 5 빼기 3. 자, 그럼 얼마 나올까요? 3분의 2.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3분의 2 하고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는 y축과 만나는 점이 3이니까 이 직선을 식으로 나눈다면 이 직선은 3분의 2x 플러스 y좌표값 3. 자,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진다고 배운 게 중학교에서 다루었던 우리의 기울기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울기 값이 양수인 경우와 음수인 경우가 있는데, 자, 이 경우는 양수지만 이제 기울기의 방향이 이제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바뀌면 그때 변화량에 의한 기울기는 음수가 나타나죠. 그래서 기울기가 오른쪽이냐 왼쪽이냐에 따라서 기울기의 값은 양수냐 음수냐로 나타나지고, y축과 만나는 점이 얼마냐로 b값을 채우면 직선의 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기본 형태예요. 이제 여기 이제 고등학교 내용에서의 초점은 지금 두 가지로 우리가 정리해서 한번 해볼 건데, 그 첫 번째가 주어진 조건을 이렇게 한 점과, 여기 지금 한 점이라 돼 있죠. 이렇게 한 점을 주고 기울기만 줬을 때, 그때 이제 식의 방정식을 고등학교스럽게 좀 세련되게 이제 푸는 방법을 한번 고민해 볼 겁니다. 자, 쭉 선생님 그냥 내려가서 한 번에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자, 여기 보면, 자, 이제 한 점이 주어지고 한 점이 x1, y1으로 주어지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이렇게 되더라 이건데, 자, 이거를 이제 검증하는 방법은, 자, 중학교식으로 우선 해볼게요. 중학교식으로. 자, 이제 그 중학교식, 네, 중학교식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자, 기울기가 m이니까 우선 식은 mx 플러스 b라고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뒤에 y좌표 값은 모르니까 b. 그런데 얘가 x1, y1을 지나요. 한 점을. 그러면 우리가 이 점의 좌표를 여기다 대입할 수 있죠. 그러면 y1 equal mx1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그때 b는 y1 마이너스 mx1이라고 되겠죠. 그러면 b의 위치에다 요 값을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기만 하면 정리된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y는 mx, b 대신에 얘 값이 넣어 들어가니까 y1 마이너스 mx. 자, 요걸 한 번 더 정리하면 y는 m 가로 열고 x, 여기가 지금 x1이라는 게 빠졌네. x1 x 마이너스 x1 플러스 y1. 바로 이게 지금 여기서 제시되는 공식과 같은 거죠. 이런 모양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제 중학교식으로 이제 푸는 스타일이고, 자, 이거를 이제 고등학교식으로 좀 세련되게 한번 풀어보자는 얘기예요. 자, 그럼 고등학교식은 어떻게 푸는 걸까? 고등학교식 풀이를 한번 해보자 이 말이야. 얘를 이해하는 방법을. 자, 얘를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좌표 평면상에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있어요. 기울기가 m이야. 근데 원점을 지나. 그러면 그냥 mx가 되겠죠. 이 직선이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좌우로 움직이면서 이 직선이 요게 임의의 점 x1, y1이 있다면 얘가 이 점을 지나가. 지나야 돼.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이 돼야 돼요. 자, 그랬을 때 이 직선의 식이 뭐냐는 얘기죠. 그럴 때 우리는 개념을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이 식을 평행이동하는 거야. 우리가 도형의 이동이라는 건 뒷부분에서 한번 배우긴 할 건데, 여기 중학교 때 배운 걸로 미리 한번 가봅시다. X축으로 이만큼 가고 Y축으로 이만큼 올라가면, 이만큼 올라가면 이 직선은 이렇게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 그때 X축으로 이동, Y축으로 이동한 값이라고 하는 게 x1, y1만큼이겠죠.
자, 그러면 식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 원래는 y는 mx라는 직선인데 이 직선을 x축으로 x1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y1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야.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식을 어떻게 쓰게 되느냐면 평행이동했을 때 주어진 식은 x 대신에 x1만큼 이동을 하면, 자, 또 색깔 한번 바꿔. X 대신에 x1만큼 이동하면 이거를 x 대신에 우리가 x-x1을 대입하게 됩니다. y축으로 y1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y값 대신에 y-y1을 대입해요. 그러면 원래는 mx라는 y는 mx라는 직선인데 얘를 평행이동했으니까 x자리에 x-x1을 y자리에 y-y1을 대입하는 겁니다. 그럼 식이 어떻게 될까요? y-y1은 m 가로 열고 x 대신에 x-x1. 바로 이게 식이 되겠죠. 자, 요렇게 푸나 요렇게 푸나 결과가 똑같죠. 지금 여기서 던지는 공식이 그대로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중학교 방식으로도 이제 유도가 되지만 선생님이 원하는 거는 뭐냐면 이 식을 이해할 때, 아, 이 식은 mx라는 기울기가 m인 직선이 x1, y1, x1, y1을 지난다는 얘기는 곧 평행이동하고 개념과 같으니까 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 아이고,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라는 거죠. 다시 개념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다시 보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 예제에서 보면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3인 직선을 구하래. 그러면 기울기가 3인 직선은 3x인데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나려면 이만큼 평행 이동을 해야 되죠. x축으로 4만큼, y축으로 1만큼. 그러면 식은 어떻게 되느냐? Y 대신에 y-1을 집어넣고 x 대신에 x-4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얘는 정리하면 3x-12, 여기가 넘어오니까 플러스 1. 그래서 3x-11. 이런 패턴으로 문제를 파악하는 게 고등학교식 방법이라는 거죠. 하나만, 선생님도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여기 지금 아래에서 보면 뭐 이렇게 질문한 거 이거 어렵지 않지? x절편이 마이너스 4라는 거는 x절편이라는 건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얘를 좌표로 얘기하면 얘죠. 얘면서 기울기가 2인 거야. 그럼 얘의 식은 얼마냐 물으면 y 대신에 y, 얘는 지금 0이니까 y-0 equal 기울기가 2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정리하면 2x 플러스 8, 이게 직선의 방정식. 이해되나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를 평행 이동이라 우리가 뒤에서 도형에 이동할 때 한번 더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개념하고 같이 연결해서 생각해낼 수 있는 능력, 이게 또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그 테마로, 그러니까 아까는 한 점이 주어지고 기울기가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거였다면 이번엔 두 번째 주제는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그냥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좌표 평면 위에 임의의 두 점이 있을 때, 자, 여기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좌표 평면 위에 이렇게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두 개 주어졌어. 이 두 점을 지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이제 조건을 줬을 때의 풀이 방법. 자, 이건 사실 중학교 때 내용 그대로인 것 같은데. 자, 그대로. 자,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처음에 초기에도 얘기했지만 기울기와 y절편으로 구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때 요 기울기라는 값은 변화량이야. x의 변화, 두 점의 변화량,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즉 요거 문제에서 이제 본다면 이렇게 밑에 두 점에 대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의 비율을 나타낸 게 기울기라는 거죠. 그럼 x의 변화량이라는 건 두 점의 x끼리의 차죠. 그리고 y의 변화량이라는 건 마이너스 3에서 5까지 변하는 비율이란 말이야. 그러면 요거의 비율과 요거의 비율을 나타내면 되겠죠. 즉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변할 때 y는 마이너스 3에서 5까지 변했단 말이야. 그럼 요걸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8, 즉 5분의 8이 바로 이 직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푸는 방법은 이 문제는 이제 앞에서 했던 문제하고 같은 방법으로 바뀌는 거죠. 기울기가 5분의 8이고 이고 한 점을 지나는데 이 두 점을 지나는 건데 둘 중에 다 필요 없고 한 점만 아무거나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3,5 점 3,5를 지나는 직선 라고 해석을 하면 아까 1번 문제 앞에서 다루었던 첫 번째 주제의 유형과 똑같아지죠. 그럼 이제 이걸 푸는 방법은 이제 앞에서 배운 방식을 그대로 이용하면 어떻게 한다? y 3,5를 지나니까 y 빼기 5는 지금 기울기가 얼마예요? 5분의 8이고 x 대신에 x 마이너스 3, 3,5를 지나니까 3, 5. 이거 정리하면 y는 5분의 8x 마이너스 5분의 3, 8이 24 플러스 5. 이거 계산해야 되겠네. 자, 직선의 방정식 나온단 말이야. 자, 이제 이 내용을 좀 이제 공식화 시켜보는 게 의미가 있겠죠. 이제 공식화 시켜보자라는 거야. 그 공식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요 공식이겠죠. 자, 임의의 두 점이 주어졌어. 이걸 지나는 방정식이 뭐냐라고 했을 때 공식 암기할 여러분이 공식이 바로 요겁니다. 자, 그대로 보이지 않나요? 두 점에 지나는 기울기가 얼마다? 기울기 x의 변화량 빼기 y의 변화량.
자, 지금 여기 문제에서는 x2 빼기 x1으로 했지만 여기 x2 빼기 x1이고 y2 빼기 y1이지만 이거를 x1에서 x2로 빼면 y1 빼기 y2로 그 방향만 바꿔주면 되죠. 그러니까 어디에서 어느 걸 빼느냐의 그 방향을 x 변화하고 y 변화를 맞춰주기만 하면 됩니다. 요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이 값하고 똑같단 말이야. 자, 그럼 기울기 이거 주고 그 다음에 한 점을 지나는데 둘 중에 그때는 아무거나 해도 되죠. 이거나 이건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자, 여기서는 지금 x1, y1을 선정한 거랑 같죠. 그래서 기울기가 요거이면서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래서 y-y1은 기울기가 x1-x2분의 y1-y2, 그 다음에 x-x1, x1, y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래서 공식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문제를 주느냐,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해봅시다. 여기 두 점을 줬어요. 자, 두 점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뭐, 자, 내가 기울기, 여기 기울기만 구하면 돼. 기울기는 3 빼기 1분의 x끼리 뺀 거, y끼리 뺀 거. 자, 마이너스 4 이퀄 2분의 마이너스 6. 얼마? 마이너스 3. 그러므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면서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잡기. 자, 1,4를 잡을까? 요 점을 지나. 그러면 y-4는 기울기 마이너스 3이고 x 마이너스 1. 식 나오죠. 자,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3x고 플러스 3이고 플러스 4니까 얼마? 플러스 7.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충분히 외울 수 있는 식입니다. 그런데 자, 요게죠. 직선의 식이 약간 특별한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 그 두 가지를 한번 해볼 건데 그 두